살인자 리포트 복수는 최고의 힐링을 선사한다. 영화 살인자 리포트는 관객의 호기심을 단숨에 사로잡는 아주 흥미로운 설정에서 그 서막을 엽니다. 자신을 N번째 연쇄살인범이라 칭하는 한 남자가 현직 기자에게 대뜸 인터뷰를 요청해온 것입니다. 그의 말이 과연 진실인지 아니면 그저 망상에 사로잡힌 관심종의 허언인지 전혀 분간할 수 없는 상황. 영화는 이 미스터리한 제안을 시작으로 인간의 가장 어두운 심연을 파고드는 팽팽한 긴장감 속으로 관객을 초대합니다. 제목에서부터 살인자라는 단어를 전면에 내세우며 우리는 과연 어떤 핏빛 고백을 마주하게 될 것인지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품게 됩니다. 이야기의 본격적인 시작은 예고편에서도 암시되었듯 그의 주장이 결코 거짓이 아님을 증명하는 충격적인 장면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인터뷰가 진행되는 호텔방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살인 행각을 목격하게 만듦으로써 영화는 이것이 단순한 심리게임이 아닌 생사가 오가는 현실임을 명확히 각인시킵니다. 특종을 잡으려는 기자 백선주 조여정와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놓으려는 연쇄살인범 이영훈 정성일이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앞에 둔 듯한 극도의 스릴감을 자아내며 고전적인 심리 스릴러의 문법을 충실히 따릅니다. 살인자 리포트는 한국 상업 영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플롯 전개 방식과는 다소 거리를 둡니다. 영화의 전반부는 대부분 한정된 공간 안에서 두 주인공의 대화로 채워지는데 이는 마치 잘 짜인 연극 무대를 스크린으로 옮겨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러한 구성은 자칫 지루함을 유발할 수도 있지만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력과 밀도 높은 대사, 그리고 서서히 드러나는 진실의 파편들이 맞물리며 독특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물론 영화는 연극적 구성에만 머무르지 않고 과거를 보여주는 회상씬이나 후반부의 역동적인 사건들을 통해 영화다운 다채로운 볼거리와 장르적 쾌감을 적절히 안배하는 영리함을 보여줍니다. 이 팽팽한 심리극을 이끌어가는 핵심 인물은 세 명입니다. 먼저 배우 조여정이 연기한 기자 백선주는 회사 내에서 입지가 흔들리는 위기를 특종으로 만회하려는 강한 욕망을 지닌 인물입니다. 그녀의 맞은편에 앉은 이영훈은 배우 정성일이 맡아 냉철한 정신과 의사임과 동시에 잔혹한 연쇄살인범이라는 이중적인 면모를 지닌 캐릭터에 서늘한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명, 백선주의 남자친구이자 형사인 한상우는 배우 김태환이 연기합니다. 그는 이 영화의 서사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을 만드는 핵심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객에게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배우입니다. 김태환 배우는 그간 여러 작품에 출연했지만 살인자 리포트에서처럼 이야기의 중심축을 담당하는 비중 있는 역할을 맡은 것은 이번이 처음인 듯합니다. 그의 신선한 마스크는 오히려 캐릭터의 예측 불가능성을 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백선주는 이영훈으로부터 인터뷰 제안을 받자 형사인 남자친구 한상우와 함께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인터뷰 장소인 호텔에 미리 도착해 몰래카메라를 설치하는 등 치밀함을 보이죠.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며 나누는 대화 속에는 앞으로 벌어질 사건의 향방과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여러가지 복선이 촘촘하게 깔려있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상우가 이 위험한 인터뷰에 동행하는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연인인 백선주를 위험한 연쇄살인범으로부터 지키려는 목적이 첫 번째이지만 형사로서의 직업의식 또한 그의 행동을 이끕니다. 만약 이영훈이 진짜 연쇄살인범이라는 사실이 확인되는 즉시 현장에서 그를 체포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이죠.
반면 백선주는 최근 회사에서 겪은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경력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녀에게 이번 인터뷰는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저널리스트로서 중심에 설 수 있는 절체절명의 기회이기에 더욱 절박합니다. 두 주인공이 마주 앉아 이야기를 주고받는 장면은 영화의 백미입니다. 한정된 공간에서 오직 대사와 표정, 눈빛만으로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해야 하기에 배우들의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조여정과 정성일은 노련한 연기력으로 화면을 장악하며 여기에 감각적인 연출과 심장을 조여오는 배경음악이 더해져 관객을 이야기 속으로 완전히 끌어들입니다. 하지만 관객은 이내 근본적인 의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대체 왜 연쇄살인범이 스스로의 정체를 밝히는 것을 넘어 카메라 앞에 서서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기려 하는 것일까요? 이는 사실상 스스로 체포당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없는데 그의 진짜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러한 의문을 품고 영화를 따라가다 보면 초반부에는 비교적 쉽게 그의 의도가 읽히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이영우는 자신의 과거 사례를 통해 무엇이 자신을 살인으로 이끌었는지 담담하게 고백하며 그 행위의 정당성을 설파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영화가 던지는 핵심적인 화두가 드러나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감정이면서도 사회적으로는 금기시되는 복수입니다. 정신적으로 극한의 고통을 겪고 삶이 송두리째 무너졌을 때 가해자를 향한 복수만큼 통쾌하고 응어리진 마음을 풀어주는 행위는 없다고 영화는 과감하게 주장합니다. 특히나 타인에게 씻을 수 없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안기고도 아무런 죄책감 없이 살아가는 인물들을 향한 분노는 피해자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과 달리 이 감정을 분출하지 못하고 억누르며 살아가고 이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넘어 정신병으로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살인자 리포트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어 억눌렸던 복수의 욕망을 스크린 속에서 남김없이 폭발시킴으로써 대리만족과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복수는 통쾌함 이면에 반드시 도덕적인 딜레마를 동반하기에 관객은 편안하게 이 상황을 즐기기만은 어렵게 됩니다. 인간은 성장 과정에서 수많은 교육을 통해 도덕적 가치관을 내면화합니다. 용서와 관용은 미덕으로 칭송받는 반면 복수는 파괴적인 감정으로 치부됩니다. 또한 법이라는 사회적 규범은 사적 복수를 엄격히 금지하며 이를 어길 시에는 가해자와 마찬가지로 형사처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영화는 바로 이러한 사회적 통념의 정면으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배운 대로 착하게 사는 것이 과연 정답인지, 법과 제도가 나의 고통을 온전히 구제해주지 못하는 세상에서 과연 복수는 정말 악하기만 한 것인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쩌면 살인자 리포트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있을 법한 파괴적인 욕망을 대신 실현해주는 판타지일지도 모릅니다. 조영준 감독이 자신의 인생 영화로 데이비드 핀처의 세븐을 꼽았다는 사실은 의미심장합니다. 살인자 리포트 역시 세븐처럼 어둡고 비관적인 세계관을 공유하지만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일반적인 상업 영화의 공식을 따르지 않는 과감한 선택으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세상은 결코 동화처럼 권선징악으로 귀결되지 않으며 때로는 가장 끔찍한 복수야말로 유일한 구원이자 최고의 힐링이 될 수 있다는 서늘하고도 도발적인 메시지를 남기면서 말입니다.